트럼프 대통령 전화 한 통에 사우디 빈살만 팔백육십조 원 투자 약속. 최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사우디아라비아의 빈살만 왕세자는 전화 통화를 통해 약 팔백육십조 원, 즉 천억 달러 규모의 대규모 투자에 합의했습니다. 이는 두 나라 간의 경제적 협력 관계를 크게 강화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중동 지역의 정치적 안정과 평화 논의가 확대될 것을 시사합니다. 빈살만 왕세자는 금리 인상과 글로벌 경제의 둔화에도 불구하고 미국에 대한 대규모 투자 결정을 내렸고, 이를 통해 양국의 경제 협력이 한층 더 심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러한 투자 확대를 환영하며 중동 지역에서의 안정을 위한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두 정상은 무역을 넘어서 정치적, 군사적 협력을 포함한 새로운 모델을 구축하고 있다는 점이 주목할 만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사우디와의 관계 강화를 위해 여러 외교적 노력을 기울여왔으며, 이번 통화는 그러한 노력들이 결실을 맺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특히 이 통화에서는 미국 방위와 관련된 전략적 이점이 논의되었으며, 이는 사우디의 투자 결정이 경제적 측면을 넘어 군사적 연대를 강화하는 데 기여할 가능성이 크다는 점을 의미합니다. 또한 트럼프 대통령의 사우디 방문 가능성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만약 이 방문이 이루어진다면 양국 간의 관계는 더욱 긴밀해질 것으로 보이며, 이는 정치적 안정성과 경제적 결과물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전화통화는 단순한 투자 약속을 넘어 중동 지역의 정치적, 경제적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는 중요한 기회를 창출했습니다. 이러한 협력은 향후 글로벌 경제 및 국제관계에 어떤 파장을 미칠지 주목받고 있습니다.